Do you know what that means? Then let me teach you a lesson.
자, 여러분들
편집하고 바로 올리면 되지.
우산을 네 얻어왔어요. 아, 왜 이렇게 고개를 흔들어대.
그래요.
자,
어, 똑같아요.
봐봐, 캠크망이 더 빠르다니까.
그게 조금 느리네.
이게 좀 캠만 그런 감이 있어. 오, 개빨라. 개빨라, 너 개빠르다고.
나 죽이셈.
죽이셈, 죽이셈, 아, 죽이셈.
죽이셈.
아, 미친.
어, 뭐야? 아!
<laughs> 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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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클릭, 왼쪽 클릭. 깔끔하게 가자.
왼쪽 클릭, 왼쪽 클릭, 왼쪽 클릭.
어.
형, 왼쪽 클릭, 왼쪽 클릭.
오케이, 했어, 했어, 했어.
아, 왼쪽 클릭, 왼쪽 클릭, 왼쪽 클릭, 왼쪽 클릭.
아, 좀 비켜봐.
왼쪽 클릭, 왼쪽 클릭. 왼쪽 클릭, 왼쪽 클릭. 왼쪽 클릭.
아,
때를 노렸어.
형, 형, 형. 이 새끼야, 이 새끼야, 내가 죽었어.
<laughs> 야, 야, 니 캐시폭탄이야. 어, 하이퍼 터짐. 어, 하이퍼 터짐. 야, 근데 안 죽어.
<laughs>
팡점, 팡점. 니마 진짜 제발 팡점. 아. 개새끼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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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Oh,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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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Oh.